안녕하세요 여러분, 여온쌤입니다. 오늘은 reformer 박스를 활용해서 하지의 움직임에 집중된 시퀀스를 이 탄으로 가져와 봤는데요. 한번 자막과 함께 시퀀스 살펴보시고 여러분 당장 내일, 내일 모레 수업에 활용해 보시길 바랄게요. 오늘 시퀀스는 특히 X자 다리가 심하신 분들에게 정말 도움이 되는 시퀀스니 꼭 직접 움직여 보시고 활용해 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회전 움직임을 할 때 중심축을 설명하기 어려우신 분들은 두 개의 shoulder rest, 두 개의 풀리, 그 중앙까지만 내가 회전할 때 유지가 되고 벗어나지 않는다와 같이 외적 지시를 꼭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상체를 숙여내는 것이 내 허리가 아니라 고관절, 골반의 움직임이라는 것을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티칭을 해주셔야 돼요. 요추에 굴곡이 일어난 상태라면 이 동작은 큰 의미가 없어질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kneeling 포지션을 할 때 어디는 고정을 해두고 어디는 밀어내고 움직임을 만드는 쪽인지를 정확히 설명해 주셔야 됩니다. 지금 고정되는 거는 carriage 위에 있는 다리와 내 몸통이에요. 움직이는 건 유일하게 반대쪽 foot bar에 있는 쪽 하지라고 생각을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carriage 위에 있는 다리 흔들림 없이 carriage를 더 밀어내지 않게 오롯이 foot bar에 있는 다리의 움직임을 만들면서 안정성을 담당하는 축은 코어를 활성화해서 흔들리지 않게끔 해주셔야 합니다. 무릎이 불편하시다고 하시는 분들은 밑에 패드를 깔아드리는 것도 방법이지만 그것보다 정강이를 바닥을 눌러내고 허벅지 뒤편과 엉덩이의 긴장감을 유지를 해주셔야 무릎의 불편함이 완화가 됩니다. 그리고 내 박스 위에 있는 다리도 고관절 굴곡과 신전의 움직임을 제대로 하고 있는지 선생님들이 체크를 해주셔야 돼요. 그저 모양만 내고 있는 것이 아닌지 체크를 꼭 해주셔야 합니다. 이렇게 사이드 동작을 할 때도 다리를 지그시 밀었기 때문에 몸통이 bending이 된다고 생각을 해야지, 몸통이 bending을 하는데 다리를 밀고 있다고 순서를 역행해서 생각해 주시면 동작을 진행할 때 보상작용이 많이 일어날 수가 있어요. 그래서 흐름을 연결할 때 꼭 어떤 동작이 주가 되고 어디를 밀어서 어디가 안정적인지를 체크를 해주셔야 합니다. Foot bar 위에 있는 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냥 발을 올리는 것이 아니라 엄지발가락 쪽 앞꿈치와 새끼발가락 쪽 앞꿈치, 얘네가 조화롭게 밀리고 특히 간과될 수 있는 새끼발가락 쪽 발바닥을 잘 밀어내고 있는지 체크를 해주셔야 돼요. 그쪽 다리를 밀어내고 있어야지만 고관절이 내회전되지 않게 보상작용을 막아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발목을 plantar flexion에서 밀어내지 않도록 발 뒤꿈치의 위치는 고정을 시켜주셔야 돼요.
하지의 움직임을 한다 해서 상지가 간과되면은 내 teaching에는 한계가 생깁니다. 견갑골의 전후인 움직임을 유도하되 손바닥을 쥐어짜서 움켜잡는 게 아니라 옆으로 벌려 뜯는 느낌이 있어야 돼요. 이 미묘한 차이는 직접 내가 느껴봐야 teaching을 할 수 있습니다. 팔꿈치 방향도 중요하고요. 발목의 움직임을 할 때도 동작을 빨리 넘어가는 게 아니라 뒷다리도 박스를 뒤로 밀어내고 데려오고 뒤 밀어내고 데려오고 하면서 고관절에서도 움직임을 이끌어 주셔야 돼요. 이때 과하게 복부를 활성화시키겠다고 골반을 과하게 후방경사시키지 않도록 해주셔야 합니다. 오히려 중립 그리고 sway back이 심하신 분들은 오히려 전방경사를 유도해서 동작들을 진행한다고 생각을 해야 더 정확하게 할 수 있어요. 너무, 너무 힘들어 하시는 분들은 스프링을 세게 걸어줘서 동작을 진행할 수 있지만 웬만하면 파란색 약한 스프링을 걸어서 이 흔들림을 이겨내는 저항을 주시는 게 코어 활성화에 훨씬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한 다리로 제대로 설 수 있게 이제 견갑대 안정화를 하고 한 다리로 이제 회전력이 없이 설 수 있을 때 난이도를 여기까지 끌어가시는 게 가장 좋은 시퀀스 설정 방법입니다. 일 탄과 연결해서도 꼭 해보세요.